아예 분명히 학을 더 크게 접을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민규야. 이거 머리를 써야 돼. 그러니까 굳이 학을 이렇게 접을 필요는 없는 거잖아요, 솔직히. 학과 잠깐만, 이걸 학을 접으면 되잖아.
더 큰 종이 없나? 호텔에서 종이.
가득. 안 들어가요.
저희 양심 없어요.
아, 10번은 세게 흔들게요 그러면. 뭐 이렇게 되잖아요.
진짜 양심 가득 가득 좀 되긴 했네요. 양심 있게. 잠깐만.
어디서 갖고 온 종이?
그 내가 있던 책 포장지. 이제 진짜 다 됐다. 더 이상은 안 들어가요, 진짜로.
야, 슈아 형 이제 하나 접은 거야?
응, 나 근데 안 도와줘도 돼. 나 할 수 있어.
이게 뭐야? 난 이게 가득처럼 보여.
나도 가득처럼 보여. 이게 나의 가득이야.
그지?
이거를 하나 접고 내가 물랑 모래를 담아서 예쁘게 만들어줄게.
알겠어, 알겠어. 아, 오케이, 만들었어. 와, 너무 작아.
고맙습니다.